먼저 부산진교회 창립 130주년. 와, 정말 대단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기쁜데 여러분들은 또 하나님은 얼마나 더 기쁘실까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부산에 기적이 일어났었잖아요. 밤새 하얀 눈이 내려서 쌓인 겁니다. 그리고 새벽에 부산진교회 위에서 기도하는데 이런 시가 떠올랐어요. 내가 걷는 발자국이 뒷사람의 이정표가 되니 눈길에서는 함부로 걷지 마라. 여러분, 지금까지 130년의 성상을 걸어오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마음껏 기뻐하시고요. 이제 또 다른 100년을 걸어가시게 될 텐데 부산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따라갈 만한 족적을 남기는 그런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교회인 부산진교회 130주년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하여 초읍의 여러 성도들과 함께 감사하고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 이처럼 웅장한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동안에 많은 일을 했습니다. 이제 130년 이후에 새로운 역사를 쓰시고 수많은 일을 위해서 부산진교회가 앞서가시면은 저희들은 열심히 뒤따라가겠습니다. 창립을 축하합니다.
부산진교회 설립 130주년을 주님 안에서 축하드립니다. 우리 부산교회 모교회로서 지나간 130년 동안 부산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해 오신 우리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과 또 성도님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는 89년 전에 부산진교회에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부전교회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 모교회가 되어주시고 저희들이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우리 부산진교회 그 사랑 앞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까지도 영광스러운 교회였지만 앞으로 우리 부산진교회가 더욱 영광스럽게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며 민족과 역사를 견인해가는 그런 귀한 교회로서 계속 쓰임받기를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또 우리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신 신충호 목사님과 온 당회원, 중직자들 그리고 성도님들이 함께 어깨동무를 하면서 미래를 향하여 힘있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어머니 교회 되시는 부산진교회 설립 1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연산교회 김지원 목사입니다. 우리 부산진교회 130주년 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신 것 축하드리고, 우리 신충우 목사님과 함께 이 코로나 시대에 또 교회가 많이 어렵다고 하는 이 시대에 부산을 성시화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부산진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